안녕하세요, 인천피스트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덱은 괴생 브랜드 덱입니다. 육 레벨 기준 스쿼드입니다. 세트, 자이라, 애쉬, 삼용족, 칼리스타, 브랜드, 누누, 삼 괴생명체, 세트, 누누, 이싸움꾼, 브랜드, 자이라, 이주문술사로 구성된 이 덱은 육 레벨에 이 코스트가 가장 많이 나오는 확률을 이용해 브랜드 삼성작을 찍어주고 넘어가는 스쿼드로, 용족을 타는 이유는 돈을 좀 더 부유하게 가져가면서 자이라나 세트를 삼성작을 같이 봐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육 렙 오십 킵을 하면서 브랜드 삼성이 찍혔을 때는 레벨업을 해주고, 여유가 된다면 용족을 더 타고, 여유가 아예 없다면 용족을 빼고 피들스틱과 아이번을 넣어 사 괴생명체 이망령을 받아주거나, 세트나 누누가 잘 컸을 때는 사 싸움꾼, 주문술사 아이템이 나온다면 사 주문술사, 럭키 볼리베어나 티모가 나온다면 이런 식으로 덱을 유동적으로 바꿔서 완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브랜드 삼신기로는 블루, 모렐로, 가인이 있으며 제가 직접 플레이한 영상이 있으니 지금 당장 보러 갑시다. 첫템은 연운 시작을 했습니다. 이유는 브랜드한테 필수템인 블루를 만들기 위해서고, 동일 아이템이 떴을 때 바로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먹어왔습니다. 지팡이와 망토가 떴고, 이 덱의 핵심은 얼마나 용족이 빨리 뜨냐에 따라서 다른 것 같습니다. 이유는 용족으로 돈을 얻으면서 얼마나 빨리 브랜드 삼성이 뜨냐에 따라 덱 파워가 정해지기 때문에 초반에 십 원 이자가 받아지는 게 아니라면 레벨업을 하고 용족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기고에선 가인이라는 아이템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갑바를 모으고 럭키 브랜드가 나와서 직스와 같이 올려주면서 이주문술사로 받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성작이 된 게 없기 때문에 최대한 한 마리씩 잡으면서 오연패를 타주는 게 핵심이 될 것 같습니다. 초밥에선 블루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연운을 먹어왔고, 저랑 같이 연패 타는 친구가 있기 때문에 그 친구를 만나면 블루를 만들지 않고 안 만나면 한 마리라도 잡기 위해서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상대의 전설이의 피가 풀피이기 때문에 안 만난 걸 바로 알았기 때문에 블루를 만들어줘서 딱 한 마리 잡아줬습니다. 상점에서는 용족 중에 하나인 애쉬를 사주고 오연패를 무슨 일이 있어도 타줘야 하기 때문에 직스를 빨리 죽으라고 앞배치를 한다면 다른 적을 맞아서 풀파워로 맞습니다. 돌거북에선 템 하나도 안 주고 육 원만 나왔고 우디르를 사서 용족을 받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용족을 받는 이유는 빠른 브랜드 삼성을 보기 위해 돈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인 이유도 있고, 용족의 주문술사 챔피언인 자이라와 싸움꾼 챔피언인 세트가 있기 때문에 육 레벨 기준 스쿼드인 상괴생명체, 삼용족, 이주문술사, 이싸움꾼 효과를 받으면서 세트와 자이라를 삼성작을 같이 봐주기 위해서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육 레벨 오십 원이 되셨다면 지금부터 오십 원이 깨지지 않는 선에서 리롤을 돌려 아까 말했던 육 렙 스쿼드를 맞춰주면서 삼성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초밥에서는 브랜드한테 모렐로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벨트를 먹어왔고 재난지원금에서 필요없는 템 두 개가 떴는데 누누가 나오면 괴생한테 루난 하나 만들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reroll을 돌리는데 브랜드 이성이 붙고 세트가 많이 나와서 이번 판에는 세트 삼성까지 같이 노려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찬란한 아이템에선 다 먹기 싫어서 눈 감고 눌렀는데 용발이 먹어졌고 세트 삼성이 자연빵으로 나와서 집니다. 괜찮습니다. 아직 풀피기 때문에 한 대만 더 맞으면 우리는 모아왔던 돈을 다 써서 삼성장만 해준다면 브랜드의 시대가 열리기 때문에 조금만 더 모아주도록 하겠습니다. 크립에선 갑바와 곡궁이 나왔고 누누가 드디어 나와서 괴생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템은 용발에도 딜이 있기 때문에 늦게까지 살아있는 괴생한테 주기 위해 누누한테 주고 칼리스타 루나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무기고에서 진짜 다 쓸데없는 템이어서 쓸데없는 큰 지팡이를 먹어주고 이제는 돈을 다 써서라도 브랜드 삼성을 찍어주고 지난 영상에서도 보여드린 무호흡 reroll법으로 자이라와 브랜드를 찾아서 삼성을 찍어줍니다. 일 등이네요. 아이템은 여기 상대로는 안 써도 이길 것 같기 때문에 한 턴 참아주고 초밥에서는 검을 먹어와서 브랜드 가인까지 넣어주면 진짜 일 등인 것 같습니다. 님들 근데 갑자기 궁금한 거 있는데 브랜드는 어디 브랜드 신발을 상점에 문도가 나와서 드디어 문도를 이성을 붙여준 다음에 이제는 용족을 탈 필요가 없기 때문에 애쉬를 팔고 레벨업을 딱 쳐서 세주와 그라가스를 넣어 사싸움군을 받아줘야 하는데 그라가스가 아무리 넣어도 안 들어가지는 것 같았는데 들어가져서 흐뭇했습니다. 이제는 아이템을 진짜 써야 하기 때문에 삼성인 세트한테 거인의 결의를 넣어주고 강펀치를 날려서 연승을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판에는 상대들이 초반에 렙업을 해서 세게 가져갔고 저코스트 리롤덱이 저 혼자이기 때문에 피가 좀 없긴 한데 이렇게 완성만 된다면 덱 파워도 확 세지고 상대 덱들은 리롤덱에 비해 많이 약하기 때문에 오코스트 유닛 이성이 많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 제가 일 등을 가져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초밥에서는 검을 먹어와서 브랜드한테 가인을 넣어주고 항상 브랜드 위에는 제일 튼튼한 녀석을 배치를 해줍니다. 그 친구가 늦게 죽어야지 브랜드가 공격을 늦게 받기 때문이고 이제는 한 턴 한 턴 배치를 신경 써줘야 합니다. 상대는 다이애나의 찬란한 얼심이 있는데 브랜드는 스킬 기반 챔피언이기 때문에 얼심이고 샤프심이고 브랜드한테는 상관없기 때문에 가볍게 이겨주도록 하겠습니다. 크립에선 돈 삼 호밖에 안 나왔고 아이템은 오 다시 이에 혹시 모를 뒤집개가 나와서 주문술사를 만들 수도 있으니 안 나왔기 때문에 레벨업을 치고 피들스틱을 찾으려고 reroll을 치는데 안 나와서 아쉬운 대로 아이번이라도 넣어주고 삼성각이 제대로 나온 자이라한테 대천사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팔 레벨 조합에서 아이번 대신 피들스틱을 넣어 사 괴생명체를 만들어주고 그라가스 대신에 볼리베어가 들어간다면 조합은 사 싸움꾼 사 괴생명체 이망령 이 주문술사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대 볼리베어가 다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배치를 계속 신경써서 피해주면서 승리를 가져가야 할 것 같습니다. reroll은 항상 십 초 안에 마무리를 하시고 나머지 시간에 상대를 정찰을 해서 배치를 계속 바꿔줘야 합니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브랜드는 삼성을 찍게 되면 궁 효과에 마법장력 감소가 칠십 퍼센트나 되기 때문에 이온 충격기나 가렌을 쓸 필요가 없고 모렐로가 있기 때문에 궁 한번 맞았다고 생각하면 그 챔피언은 죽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초밥에서는 정손을 먹어왔고 자이라한테 줄지 세트한테 줄지 고민을 엄청 하다가 지금 만난 적은 세트한테 정손을 준다면 보낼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정손을 주고 상대를 가볍게 공부하라고 집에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느새 순위방어까지 다 왔고 크립에서는 가고일이 나왔고 리롤을 돌려 피들스틱 이성이나 볼리베어를 찾는데 안 나왔기 때문에 바로 배치를 신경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상대로는 제가 용발이 있기 때문에 질 수가 없고 순위방어 완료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피들스틱을 만날 차례인데 피들스틱 템이 너무 세기 때문에 저 궁을 우리 딜러가 맞으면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용발이 있는 누누를 피들스틱이 바라봤을 때 왼쪽으로 배치를 해주면서 상대 피들스틱이 궁을 썼을 때 왼쪽으로 쓰게 하고 저희 딜러는 오른쪽으로 배치를 하면 무조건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피들스틱 궁을 왼쪽으로 빼버리고 누누 삼성이 나오기 전에 보내야 하는데 아깝습니다. 삼 등까지 올라왔고 리롤을 돌려 피들스틱 이성을 찍어주고 이제 여기 드레이븐 만날 차례여서 배치를 계속 봐주면서 세트를 왼쪽으로 바꿔주고 간다면 여기도 무난하게 이길 것 같습니다. 제가 질 변수는 비에고인데 가인 블루가 있는 브랜드는 가장 자기 주변에 있는 적에게 먼저 궁을 쓰기 때문에 첫 궁을 비에고한테 쏜다면 처리는 완료이고 이제 생각할 거는 남아있는 적이 누누가 삼성이기 때문에 배치를 잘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초밥에선 구인수를 먹고 리롤을 돌려 볼리베어를 찾아야 하는데 그라가스 이성을 붙여주고 자이라한테 구인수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상대 누누가 저희 세트보다 체력이 높기 때문에 세트를 누누 바로 밑에 배치를 하면 안되기 때문에 내려주고 가겠습니다. 이번 턴에 제가 만약에 진다고 하더라도 지는 이유를 봐야 하는데 우선 상대 누누가 궁도 못쓰고 죽은 거는 좋았고 이걸 이용해서 제가 이번 턴에 만약에 산다면 상대 누누를 먼저 녹이는 배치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우선 살았고 상대 누누 배치를 확인을 계속 해주면서 전투는 세주아니 씨씨를 이용하고 브랜드 궁과 세트 강펀치로 제가 뽑아낼 수 있는 딜이란 딜은 다 뽑아내면서 누누를 먼저 죽이게끔 배치를 한다면 상대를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배치는 좋았고 의도치 않게 볼리베어 궁도 피해주면서 누누한테 씨씨를 걸고 녹여주는 거 좋았습니다. 브랜드 궁과 세트 강펀치로 이번 라운드도 이긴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괴생 브랜드 덱계로 한번 해봤는데 재미가 있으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찡긋!
으아!